제가 예전에 예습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수업에서 수동적으로 공부하며 그 때문에 수업 듣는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질문하는 예습을 해야 한다는 내용이었죠. 그런데 이번 영상에서는 질문하는 예습이 키워드 노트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설명하겠습니다. 키워드 노트는 수업을 들으며 본인이 배우고 있는 것의 주제를 생각해보고 쉬는 시간에 만드는 것입니다. 수업을 듣고 쉬는 시간에 요약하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문장이 아니라 키워드 형태로 요약해야 하기 때문에 키워드 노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키워드 노트를 만들 때 가장 자주 마주하게 되는 문제가 바로 요약을 못하는 것입니다. 뭔가 어려운 내용을 배우긴 하는데 딱히 몇 마디 키워드로 정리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일을 해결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자기 관심사와 연관된 부분이라도 정리해 보는 거예요. 제가 예습할 때 질문을 하라고 하잖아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수업에서 찾으려면 수업에 이야기하는 것의 세부 내용까지는 몰라도 적어도 무엇에 관해 이야기하는지 정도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파악하려고 계속 연습하다 보면 키워드 노트를 만들 역량이 길러지는 거죠. 키워드 노트는 수업을 요약하는 작업입니다. 하지만 처음 공부하는 입장에서 만들기 쉽지 않을 수 있어요. 만약 그렇다면 예습하면서 던진 질문과 관련된 부분부터 먼저 키워드 노트를 만들어 보세요. 그것부터 시작해서 점점 연습을 해나가다 보면 전체 수업 내용에 대해서도 키워드 노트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은 세무사 메이커 큐 앤 에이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